고슴도치는 물에 있을 때 밤송이가 잘 되지 않기 때문에 목욕할 때 발톱을 깎아야 편합니다. 보세요. 쥐 죽은 듯이 가만히 있죠?
발 잘려 가만히 있어잉.
참고로 고슴도치는 쥐가 아닙니다. 이제는 자연스럽게 팔을 내어주는 모습입니다.
자, 깎아. 너 왜 가만히 있냐? 나는 소닉이다.
이제 한 번 더 헹궈주고 이때 아니면 언제 쓰다듬어 보나 싶으니 쓰다듬어 줍니다. 소닉이가 여러분들 곁으로 다가갑니다. 발톱도 보시면 너무 깔끔해졌죠? 그래도 오늘 하루 화도 안 내고 고생해준 소닉이에게 고마움을 표시합니다. 고마워 소닉아.
들어가, 들어가. 아유, 씨. 소닉아?
고생한 소닉이에게 밀어물 주고 작별 인사를 합니다.
안녕. 문 닫는다.